헤르케인 주고, 여기서 손흥민 줬다가, 클루셰프스키 줘. 클루셰프스키가, 감차로 그냥 꽂아버리잖아, 이렇게. 바로 이것이 클루셰프스키를 CDM에 쓰는 이유. 맨유에 백컴이 있다면, 토트넘에는 클루셰프스키가 있다. 스텝컴, 쿨컴. 여러분들, 대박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제가 어제, 바로 이 에이전트, 공식 경기 토큰 12개짜리 의뢰 상자에서 아이콘팩을 먹어버렸지 뭡니까? 이건 바로 나에게 어떤 시그널을 보내는 거랄까? 야망 가득하네. 야망 1도 없습니다. 저 기대 하나도 안 해요, 솔직히. 일단, 호나우드 뜨면, 바로 팀갈 갑니다. 바로, 브라질, 올, 에이시 밀란, 올, 레알 마드리드, 넘버 투, 루드 굴리트 형님 나올 시, 바로, 팀갈 갑니다. 에이시 밀란, 혹은, 네덜란드. 안드리 세우첸쿠, 역시나, 그래서 나는 기대 하나도 안 하고 까지. 하나만 생각하면서 깔 거야. 호나우드, 바로 넣어. 1, 2, 3, 4, 5, 6, 7, 8, 9! 불꽃! 그렇지! 깜짝 놀랐네 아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아 순간 멍 때렸어 브라질이어가지고 낚였구요 야 미패 봐라 미패 봐 이게 토트넘? 응 어... 저번에 써본 우도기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렇게 된거 잠시 이제 올스타 느낌으로 좀 가보고 싶어서 전부터 이제 써보고 싶었던 모드리치 그리고 지놀라 베르치체를 영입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클루셰프 스키를 측면에서 이제 CDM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로 옮겼어요. 제 생각으로는 이제 중앙에서 모드리치 선생님이 딱 중심을 잡아주고 옆에서 이제 빠른 스피드로 중원에 쓸어담는 전략 그리고 양발은 아니지만 중거리 감차가 다 된다는 점. 이점 때문에 이제 클루셰프 스키를 마치 맨유의 베컴처럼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써 봤고요. 이 현대 축구 사회에서 포지션을 변경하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월드컵에서 멀티골을 박은 조기성 선수도 수비수 출신이었죠. 그리고 이제 안첼로티 감독이 예전에 디마리아 선수를 이그렇습니다 예, 게임이나 해 볼까요? go s <목소리> <목소리> <저> 안 걸었는데요. everybody <목소리> 아, 쓰... 진올라 보여줘 손흥민 들어가잖아 어. 분명히 여기서 양발이 아니었으면 클루셰프스키였으면 접어서 역크를 올렸을 거야 그래서 골을 못 넣겠지 하지만 진올라라서 바로 크로스를 올릴 수 있었다 왜냐 양발이기 때문이지 클루셰프스키가 빠른 스피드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이렇게 돌파를 해버리면 상대방 개 당황하죠? 여기까지 뚫어버렸고, 제발 한번 더. 이건 어떻게 막을 건데? 뭐야? 와우, 이게 모드리치인가? 아니 개 좋네 모드리치 진짜. 상대방 나가버리셨고, 이팀 진짜. 괜찮다. 아 이거 못 뺐어. 왔다. 아니 토트넘이 이렇게 좋은 게 페리시치, 진놀라 손흥민, 해리 케인, 모드리치, 클루셰프스키까지 다 ZD가 된단 말이에요. 코이비에르랑 벤탄쿠르 쓰면 슛못 때린단 말이야. 물론 수비는 훨씬 좋지. 대한민국도 토트넘한테는 안 되는 건가? 내팀 너무 좋은 걸까? 어디 줄까? 어디 줄까? 어디 줄까? 안 줘. 안해줄거야 지놀라 형님이 디디로 어? 방금 디디 씹혔다 근데 잘했다 뭐야 이거 몸패스야 이거 이거 무슨 전개야 이 새끼들 이거 아니 아니 저거 무슨 전개야 방금 스펜스 스펜스 크로스 못믿는데 휴 굉장히 좋은데 팀 이렇게 빠르잖아 이렇게 빠르니까 그냥 치고 달려버려 그러면 상대가 개 당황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옆에 주고 다시 줘 t 렇게줘 이게 바로 클루 셰프 스키를 고직 변경시킨 이유! 상대방도 나가버리게 만드는 클루 셰프 스키 이게 바로 클루 셰프 스키의 CDM? 아님 말고? 아니 클루 셰프 스키 CDM으로 쓰는데 은근히 골 찬스 많이 난다니까 은근히 골 많이 넣어 커팅 봐라 어떻게 막을래? 어떻게 막을래? 이 팀을 어떻게 막을래? <laughs> 아니 골키퍼를 앞으로 나오면 이 사람아 내가 ZD를 때릴 수밖에 없잖니 <laughs> 깔끔 베르치체, 비었다. 아, 베르치체 진짜 너무 좋아. 헤리케인 주고, 여기서 손흥민 줬다가, 클루셰프스키 줘. 클루셰프스키가 감차로 그냥 꽂아버리잖아, 이렇게. 바로 이것이 클루셰프스키를 CDM에 쓰는 이유. 맨유에 베컴이 있다면, 토트넘에는 클루셰프스키가 있다. 스텝컴, 쿨컴. 뭘 자꾸 물음표야, 저 새끼는.